이러고
진짜 내 엄지들 엄지손가락
자, 다시 시작할게요. 오늘 얘기할 걸요.
처음 봤어요.
그리스 문자 얘기부터 하겠습니다. 그냥 우리 알파벳, 영어 알파벳 배울 때 영어 알파벳을 A, B, C, D 이런 식으로 넘어가듯이 얘 영어 알파벳을 할게요. 아니, 수학에서도 영어 알파벳 되게 많이 써요. 그냥 임의의 방정식에 대한 방정식의 계수 혹은 함수나 다항식의 계수를 나타낼 때 A, B, C, D라는 걸 많이 쓰고요. 뒤에 어떤 미지의 변수, 그냥 우리가 방정식에서의 변수를 나타낼 때 X, Y, Z 이거 다항식에서도 많이 나타납니다.
음.
이런 것도 수학에서 많이 써요. 근데 그리스 문자에서도요. 그리스 알파벳 문자도 수학에서 되게 많이 쓰여요. 영어에서 A, B, C, D 있듯이 그리스어에서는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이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많이 쓰는 건요, 이런 걸 많이 쓰게 될 거예요. 앞으로 고등학교 때 되게 자주 나와요. 그냥 보통 사용하는 게 방정식의 그냥 미지의 근 혹은 그냥 아무 근이나 나타낼 때 이 문자들 되게 많이 씁니다. 유나야, 얘네 어떻게 읽는다고요?
알파, 베타,
네, 알파, 베타, 감마. 만약 나 등장한다 하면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읽어주면 돼요. 근데 그리스 문자 중에서 우리가 옛날에 되게 많이 썼던 게 하나 있어요. 그리스 알파벳에 알파벳인데 요거, 이거 뭐라 읽어요?
파이.
네, 파이. 원주율을 나타내는 그냥 그리스 문자입니다. 이거 저 지난 시간에 얘기했는데 얘 뭐라 읽는다고 했는지 기억나요?
오메가. 오메가.
예, 오메가라고 읽습니다. 보통 사용하는 용도는요, 그냥 얘네 각각의 문자는 하나 정하면 문자는 어차피 다 똑같이 쓰는데 용도가 조금 조금씩 정해져 있기는 해요. 보통 일반적으로 얘를 원주율에 표현하듯이 얘는 보통 어떤 방정식에서의 허근을 나타낼 때 오메가라는 표현을 좀 많이 써요. 허수인 근을 나타낼 때. 또 다른 말 그냥 좀 더 구체적으로는 어떤 특별한 허근을 나타낼 때 오메가라는 문자를 쓰게 됩니다. 기호도 아니고 그냥 문자예요, 문자. 보통 이렇게 부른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방정식의 근을요 A, B, C 라고 둬도 상관은 없어요. 왜 굳이 이런 걸 쓰냐면은 <clears throat> 우리가 방정식을 보통 표현할 때 이런 식으로 표현하잖아요. 2차 방정식이라 표현할 때 계수를 일반적으로 A, B, C라는 문자로 씁니다. 쉽게. 근데 여기서 만약 그 세 근, 그 두 근을 A, B라고 하자 라고 하면 여기 A랑 여기 B랑 겹치잖아요. 그래서 구분 지으려고 근을 표현할 때는 알파벳 안 쓰고 그리스 문자 알파, 베타 이렇게 나타냅니다. 근데 용도는 이런 것뿐이에요. 그 중에서 오늘은 여기 있는 이 친구 오메가, 이 오메가라는 문자가 사용되는 특수한 방정식, 특별한 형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하려고 합니다. 처음에 들으면 좀 아리송할 수는 있어요. 한번 볼게요. 자, 시작은요. 방정식. 정말 간단한 3차 방정식 x세제곱 마이너스 1은 0, 여기서 시작을 해요. 우리 지난 시간까지 했던 거는 이 친구 인수분해에서 근을 구하는 거였습니다. 영선아, 이거 혹시 인수분해할 수 있겠어요?
세제곱
X세제곱 마이너스 1 이거 인수분해.
까먹었어.
태영아, 이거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1 그리고 가로치고 x제곱 플러스 1 플러스 1, 아, 플러스 x
x 마이너스 1 x제곱 가운데는 뭐 들어와요?
플러스 x.
플러스 x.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돼요. x 마이너스 1 곱하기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은 0, 이런 방정식이라고 칠게요. 근 구하는 건요, 얘가 0이 되도록 하거나 얘가 0이 되도록 하는 숫자면 상관없겠죠. 재민아, 집어넣어라.
예.
네. 여기서 튀어나오는 거요? x는 1이라는 소리예요. 여기서 근 뭐 나올까요? 화영아, 여기서 근 얼마가 나올까요? 이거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써야겠죠.
음, 그러면 2분의 마이너스 1 뿔마 1 뿔마 아 루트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얼마 루트 1 빼기 4 정리하면요,
루트 3 아니.
루트 3i, 루트 마이너스 3이니까 루트 3i라는 거예요. 여기 루트 3i. 아, 혹시 이거 근의 공식 쓰다가 왜 자꾸 i가 튀어나오는지 헷갈리면은 2분의 지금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 빼기 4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얘가 만약에 루트 4 빼기 1이면은 그냥 루트 3이라고 간단하게 얘기하면 돼요. 우리 알듯이. 근데 여기 그 위에 있는 저 루트 안에 친구가 마이너스 3, 이거 허수란 말이에요. 루트 마이너스 3 제곱해서 마이너스 3 된 게 없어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기호가 얘를 이 친구를 루트 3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1로 바라보고요. 여기 있는 루트 마이너스 1을 부르기로 한 약속이 유나야 뭐였죠?
네?
루트 마이너스 1을 우리가 뭐라고 하기로 했잖아. 어? 크게 얘기해도 맞는 것 같아요.
어디요?
루트 마이너스 1을 뭐라 부르기로 했잖아요. 성현아, 이거 뭐라 부르기로 했는지 기억나요?
I.
아, I. 루트 마이너스 이거 그냥 i라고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루트 3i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혹시 얘 i가 자꾸 익숙하지 않다면은 그냥 안에다가 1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3이라고 해도 괜찮아요. 그러면서 i가 조금 친숙해지면은 얘를 나중에 루트 3i라고 붙여주세요. 자, 그러고 나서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아, 이 방정식 보니까 3차 방정식 근 3개 나왔는데 하나는 1, 하나는 2분의 마이너스 1 루트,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 그러면서 얘네 실수예요, 허수예요 보면은 이 친구 1, 그냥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실수입니다. 유나, 얘 실수예요, 허수예요?
허수야.
허수요. 근데 이거 왜 허수예요?
네.
I?
네.
네, I 때문에 허수예요. 그럼 실수 하나, 허수가 지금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 여기 두 개 나와. 근데 이때 여기 적혀있는 이 허수, 허근 얘가 좀 독특한 성질을 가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제를 하나 정해서 아, 이 친구에 대해서 알아보자 라고 문제가 등장을 하고요. 그때 여기 있는 이 숫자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불러요. 여기 있는 근이요, 얘요. 얘를 이렇게 부르기로 해요. 여러분들 문제집이나 책에서 앞으로 주구장창 등장하는 이게요, 사실 별게 아니라 여기서 등장하는 거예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은 0의 허근에서 나오는 거. 얘를 오메가 라고 그냥 이름만 살짝 붙여줍니다. 특별하게. 제가 재밌는 친구 특징, 제 독특한 성질들이 많아서 그냥 이름 붙여주는 거예요. 한번 같이 볼게요. 어떤 성질들이 있나. 만약에 듣고 이해 안 되면 바로 한번 얘기해 주시고요. 아, 잠깐만. 지금 여기 근 두 개인데 지금 제가 이름 붙인 건 하나잖아요. 여기 지금 허근 두 개 있잖아요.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라고, 루트 3i라고. 뭐 플러스 루트 3i도 하나 근일 거고 마이너스 루트 3i도 하나 근일 건데요. 그냥 상관없이 둘 중에 아무나 그냥 오메가라고 이름 붙여놨다고 생각해주세요. 눈 감고 찝었더니 내가 플러스 루트 3i가 찝혔어. 그럼 난 지금부터 그 친구를 가지고 다룰 거고요. 만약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플러스 루트 3i 말고 나는 마이너스 루트 3i가 더 편하다. 그럼 그거를 오메가라 부르고 얘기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 오메가라는 W처럼 생긴 이 알파벳이 새로운 기호나 특별한 게 아니라 그냥 이 방정식에서 등장하는 허근 중에 하나를 여기는 오메가라고 이름 붙여주고 시작하는 겁니다. 갑자기 2차 방정식 돌아갈게요. 이거 근 얼마예요?
2랑
2랑 1. 얘 근은 2랑 1입니다. 근데 다시 근이 어떤 의미인지를 집어넣어 보면요. 근이라는 거는 여기 적혀있는 이 방정식을 0으로 만족하는 친구예요. 맞죠? 그러면은 이 x자리에 이 근을 다시 집어넣으면은 저 0이 만족하겠구나 라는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x 대신에 근 중에 하나인 1을 집어넣으면요. 1제곱 빼기 3 곱하기 1 더하기 2는 0. 만약에 x에 1을 집어넣으면요. 2의 제곱 4 빼기 3 곱하기 2 6. 아, 0이에요. 4 빼기 6 더하기 2는 0. 근의 의미만 다시 살짝 본 거예요. 우리가 주구장창 구한 근이 무슨 의미인가 하고 보면은 이 방정식에는 0 만족하는 친구가 바로 근이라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요, 여기는 얘도 이거 근이라면서요. 근데 이 방정식이 원래 여기서 왔잖아요. 그럼 이 오메가라는 친구 여기 있는 식들을 0으로 만족시키는 애들이겠네요. 그래가지고 이 방정식의 근이 아까 봤듯이 근 하나, 실근은 1이고요. 근데 지금 이거 허근 두 개 나오는데 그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만 얘 이라고 이름 붙일게요. 그러면은 1하고 오메가, 물론 뭐 원래는 3개인데 1하고 오메가 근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시 집어넣으면은 x에 1을 넣으면요, 1의 세제곱 빼기 1은 0 맞아요. 그럼 얘한테도 그 소리 할 수 있겠네요. 근이니까. 이렇게 이름 붙이면요, 맞죠? 그래서 하는 소리가, 아 그럼 저 허근이 세제곱하면 1이겠구나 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래서 등장한 거였죠. 오메가 세제곱은 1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라요. 영선아 이거 잘 봐봐요. 이거 어려운 내용이 아니라 아까 제가 2차 방정식 적어놓고 계속 헷갈리면 이거부터 생각해주면 돼요. 이거 근이 1이랑 2라면서요. 그럼 여기 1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0 될 거 아니야. 인정하십니까? 여기 2도 여기 넣으면 0 될 거 아니에요. 그 얘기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하는 거예요. 여기 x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이에요. 근이 실근은 1 나오고 허근 중에 하나가 오메가래. 그럼 1 넣어도 0 되고요. x에 오메가 넣어도 0 돼요.
넣으니까 아, 이거 오메가 세제곱하면 1이겠구나. 누구냐면요, 제가 지금 아까도 말했지만 이거 플러스 루트 3i든 마이너스 루트 3i 상관없어요. 허근 둘 중 누구든 간에 아, 얘네 세제곱하면 1 되는구나. 그래서 여러분들 학습지 몇 쪽이냐면요, 29쪽 왼쪽 표에 있는 거, 29쪽에 있는 왼쪽 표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0 된다는 거예요. 아, 1이 된다는 거예요. 세제곱하면은.
나 그치, 완전 영어 그래서 뭔가.
자, 만약에 지금 내가 진우야, 이거 지금 두 개, 허근 두 개 있잖아요.
네.
2분의 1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 마이너스 루트 3i 둘 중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중에서 뭐가 마음 편해요?
플러스.
네, 플러스. 그러면은 그냥 요 오메가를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라고 둘게요. 이렇게 둘게요. 이거 다시 쓰면요, 여기 실수부 따로 쪼개고 허수부만 따로 쪼개면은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루트 3i가 될 겁니다.
어,
나머지 한 허근 뭐 바꾼 거? 마이너스 1 빼기 루트 3i 이거 쓰면요, 이것도 실수부 따로 마이너스 2분의 1, 허수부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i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아니 그러면서 이거 두 개, 얘네 두 친구 어떤 관계인가 하고 비교해보니까 실수부는 마이너스 2분의 1 똑같아. 근데 허수부가 여기는 플러스 2분의 루트 3i, 얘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i. 이게 달라요, 부호가. 야 재민아, 이거 우리 실수부 똑같고 허수부만 부호 바꾼 거 이거 뭐라 부르기로 했어요?
설레고 그, 아, 설레고 좋아.
켤레 복소수. 켤레 복소수. 서로 켤레 복소수 이렇게 부르기로 했습니다. 그럼 이 친구를요, 얘 오메가에 대해서 켤레 복소수니까 그 위에 짝대기 이거 우리 이렇게 표현했던 것처럼 이 짝대기 하나 씌워주는 표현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럼 나머지 한 근을요, 오메가 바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오메가 바. 만약에 얘를 오메가로 두면요, 나머지 한 근은 그 켤레 복소수 오메가 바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은요, 만약에 플러스 루트 3i를 그냥 오메가로 두면은 그거 세제곱도 1인데 나머지 한 근도 세제곱하면 1일 테니까 그 켤레 복소수도 세제곱하면 1이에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단순히 어디서 나왔냐면요, 플러스를 정하든 마이너스를 택하든 간에 걔 세제곱하면 1이고요, 나머지 한 허근도 세제곱하면 1인데 나머지 한 허근이 켤레 복소수란 얘기입니다. 켤레 복소수인데 둘 다 근이다? 이거 우리 저번에 부르기로 한 거? 이거 켤레근.
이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3차 방정식에서 켤레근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왜냐? 계수 다 실수니까. 그래서 오메가 세제곱은 1이다까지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요. 이런 얘기들부터 좀 간단합니다. 아니 이거 세제곱하면 1이라면서요. 이거 제곱한 거니까 얘도 1이겠네요. 마찬가지로 오메가의 3의 제곱 거듭 지수들은 전부 다 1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렇게 쓰든 아니면 짝대기를 긋든 켤레복소수 나타내든 간에 다 마찬가지예요.
맞아.
전부
중요하죠.
다 어차피 3의 거듭 제곱을 계속 이어나가면 다 1이 나온다는 겁니다. 오메가든 간에 오메가의 켤레복소수인 오메가 바든 간에 켤레근이든 간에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아, 왜냐면
여기까지 오메가 이거 이해돼요?
1을 제곱
그냥 특별한 방정식의 근에 대해서만 다루고 있는 거예요. 이 방정식.
제곱
그 다음에요.
제곱 3 X제곱 1을 제곱
여기서 x세제곱 마이너스 1에다가 오메가 넣어서 우리가 오메가 세제곱은 1이다 라고 이렇게 구했는데 그 얘기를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해볼게요.
못하겠어.
여기 왼쪽 칠판에서 x세제곱 마이너스 제 머리 위에요. x세제곱 빼기 1이 지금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고 했는데 오메가가 요 왼쪽에서 나왔어요? 오른쪽에서 나왔어요? 오른쪽. 그럼 오메가는 이거 0으로 만족시킨다는 거예요. 여기서 나왔으니까. 근데 원래 전체식은 이거니까 얘도 0이 되긴 하는데 원래 나온 건 여기서 나왔으니까 오메가 여기다 넣으면 0 돼요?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보나마나 이거 0 될 거예요 라는 얘기예요. 오메가 세제곱이 x세제곱 마이너스 1에서 나오긴 했는데 실상 좀만 더 자세히 들어가니까 여기서 나온 건 아닐 거예요. 여기 옆에 있는 이 친구 여기서 이제 오메가랑 오메가 바라고 이름 붙인 애들이 나옵니다. 얘가 플러스 루트 3i든 마이너스 루트 3i든 간에 여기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 말은 여기다가 이거 집어넣으면은 0이 된다는 얘기죠. 마찬가지로 얘의 켤레근 오메가 바도요 0이에요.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오메가 튀어나온 2차 방정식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은 0 여기서 볼게요. 태용아, 여기서 이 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 이거 얼마예요?
네. 두 근의 합이요.
아, 두 근의 합
그 1이요. 마이너스 1이요.
마이너스 1. 얘네 둘이 부호 바꿔가지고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요?
어,
이 방정식에서만. 시연아, 여기서 두 근의 곱 얼마 나와요?
1.
1. 이번에는 얘네 둘이 부호 안 바꾸고 그냥 그대로. 근데 여기서 두 근이 누군데? 두 근이 하나가 오메가면 나머지 하나가 켤레근 오메가 바잖아요. 이거 다른 말로 쓰면요, 얘네 둘 더하면 마이너스 1입니다. 곱은요? 얘네 둘이 곱하면은 1이에요. 이 얘기. 오메가랑 오메가의 바에 대해서요, 두 개 더하면요 마이너스 1. 왜요? 라고 하면은 여기 있는 방정식에서 근과 계수 관계를 이용해서 얘랑 이거 나눠서 마이너스 1이요. 그 다음에 곱은요 2차 항분의 상수항 1이요. 실제로 더해보면요, 하나가 누가 플러스고 마이너스 간에 하나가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고요. 더하기 하나가 2분의 마이너스 1 빼기 루트 3i니까 두 개 더해주면은 여기서 루트 3i 지워지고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그래서 마이너스 1 나온다는 겁니다. 곱해도 마찬가지고요. 여기까지요. 그 다음에 또 하나 특징이 있는데, 지금 제가 몇 번 하고 이제 몇 번 할 거냐면은 6번 얘기, 6번 <coughs> 6번 7번 얘기를 할 거예요. 6번 7번 얘기. 이번에는 그 오메가에 대해서 분수 형태로 오메가분의 1 이렇게 나타낸다고 합시다. 혹은 오메가 바 분의 1, 그냥 오메가의 켤레근 분의 1 얘기하는 거예요. 얘가 어떤 결과가 뭐 모양 바꾸면 어떻게 되나 한번 보려는 건데, 아까 저 쓰기 전에 진우야, 이거 얼마 나온다 했어요?
1.
여기다 집어넣어 볼게요. 아, 오메가 세제곱 1이니까 오메가의 켤레근도 세제곱하면 1이겠네. 그럼 얘가 1 대신에 오메가 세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오메가 제곱이요. 역수 취하면요, 그냥 오메가 제곱한 거랑 똑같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세히 쓰면은 만약에 플러스를 오메가를 합시다. 2분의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3i 분의 1 이렇게 복잡하게 적힌 수가 얘가 사실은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 i의 제곱과 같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이거 굳이 언제 계산하고 앉아있냐고. 그냥 오메가 성질을 이용하니까 역수 취한 건요 제곱이랑 똑같아요 라는 얘기를 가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오메가 바 켤레근에 대해서도요, 예, 오메가 바분의 여기는 오메가 바의 세제곱. 그럼 이거 지워지면요, 얘도 마찬가지로 오메가 바의 제곱이라는 얘기입니다. 사실 쉬운 듯 하면서 되게 낯선 개념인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모르겠다만. 아, 그리고 제가 학습지에 잘못 적어놨어요. 여기 6번이랑 7번에 보면은 6번이랑 7번이랑 보면은 오메가 바가 오메가 제곱이라 적어놓고 7번에는 오메가가 오메가 바의 제곱 이렇게 적어놨거든요. 그거 이렇게 좀 수정해 주세요. 이거 잘못 적어놔가지고 제가 타이핑 잘못 쳤어요. 이렇게만 좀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laughs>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잠깐 쉬었다 갈게요.
우리 집.